네, 매일 아침을 하나님과 함께 여는 Morning Glory 잠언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거룩하심 생각할 때 주의 크신 사랑 느낄 때 주의 영광의 빛 나의 생활 비춰주실 때 주가 주신 기쁨 맛볼 때에 주의 사랑 속에 나 잠길 때 주의 영광의 빛 나의 생활 비춰주실 때 경배하리 경배하리 나 사는 동안 주께 경배해 경배하리 경배하리 나 사는 동안 주께 경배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잠언 팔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아이들아, 이제 내 말을 들어라. 내 길을 따르는 사람이 복이 있다. 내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고 그것을 무시하지 말아라. 날마다 나의 문을 지켜보며 내 문설주 곁에 지키고 서서 내 말을 듣는 사람은 복이 있다. 나를 얻는 사람은 생명을 얻고 주님께로부터 은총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나를 놓치는 사람은 자기 생명을 해치는 사람이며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죽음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아멘.
어, 오늘은 우리 앞에서 지혜가 창조 이전부터 존재했고, 또 지혜가 창조 사역에, 하나님의 사역에 크게 기여한 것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면, 이제 이, 이 절부터는 이제 지혜의 보편적인 얘기를 하는데, 단순히 사회적인 도덕적인 삶의 어떠한 교훈보다 더 근본적인 차원의 것으로 신적 권위를 가진 지혜로 말미암아 어, 인간 영혼의 근본 문제를 해결할 걸 촉구하고 있습니다. 어, 삼 절에 보면은요, 내 삼십삼 절에 보면 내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고 그것을 무시하지 말아라. 삼십사 절 날마다 나의 문을 지켜보며 내 문설주 곁에 지키고 서서 내 말을 듣는 사람은 복이 있다. 날마다 나의 문을 지켜보며 라는 뜻은 잠을 자지 않고 밤을 새워 망을 보다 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혜는 마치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간절하고 애절한 심정으로 그 사랑하는 자의 문을 지키고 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이 열리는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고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는 모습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문설, 내 문설주 곁에 지키고 서서라고 표현했는데, 이제는 문을 어, 향하여 지키고 있는 수준이 아니라 이제 거의 문 바로 앞에까지 다가가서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혜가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올 수 있느냐라고 실은 엄청 우리가 많이 고민할 수도 있고, 어, 그렇지만 실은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지혜가 내 삶 안에서 일어나기를, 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시간을 실은 한 번도 제대로 갖지 않고 우리의 바쁨과 또 우리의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돌아볼 시간도 없이 어떤 그 우리의 삶을 살아버리는 그런 굉장히 각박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조금만 더 하나님 앞에 주여 오늘 하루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이 상황에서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구한다면 지혜는 문 앞에 서서 그 사랑하는 자를 기다리듯이, 그리고 문설주 앞에 서서 그 마음의 문을 여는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고 했던 그 지혜의 어떤 이 마음을 저희가 본다면, 실은 우리가 조금이라도 마음을 열고 지혜를 구한다면 충분히 우리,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 수 있다라고 오늘 이 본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나를 얻는 사람은 생명을 얻고 주님께로부터 은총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나를 놓치는 사람은 자기 생명을 해치는 사람이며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죽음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여기서 나를 놓치는 자는 이란 뜻은 나에 대해 범죄하는 자라는 거라고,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은 지혜가 문설주 앞에까지 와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그 지혜를 놓친다는 말은 거의 무시하는 거나 상, 무시하는 거이고, 또 우리 바로 앞에서 지혜를 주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혜를 넘어가 버리는 그러한 고의적인 것이기 때문이죠. 특별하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알죠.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살아야 될 것을 아는데, 우리의 습관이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뜻을 물어보기보단 당장 나에게 닥쳐져 있는 상황과 환경과 이 시간들을 정말 당장, 어, 해결하고 싶어하는 욕심이 그런 그, 그, 그 마음이 바쁜 마음 때문에 지혜를 못 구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 앞에 그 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바로 이 지혜를 배격하고, 어, 지-, 지혜의 공고를 무시하고 그 길에서 이탈하는 모든 것이 바로 죄의 시작입니다. 이것은 영적 사망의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여러분, 지혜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바로 문 앞에 있으며 문 앞뿐만 아니라 문설주 앞에까지 찾아와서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기를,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싶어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여러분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지혜를 주실 것이고 여러분들에게 힘과 또 이 땅에서 하나님 뜻으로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통찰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축복할 축제인은 우리 주화중 형제입니다. 화중 형제님은 한번 교회에 나타났다 하면 존재감이 뿜뿜하지요. 어, 그런데 갑자기 또 쥐도 새도 모르게 또 사라집니다. 어, 그래도 한번 축제교회 처음 오고 나서부터 이러한 패턴이 계속, 어, 진행되고 있는데 그 패턴이 점점, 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중 형제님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더 깊이 나아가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어떤 그 인-, 도우심 가운데 더 나아가도록 함께 좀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축제교인들과 더 관계도 잘 열리고 또 화중 형제님의 직장과 가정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간 되신 분은 화중 형제님에게 격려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가 지혜의, 지혜의 그 간절한 마음을 저희가 보게 되었습니다. 문 앞에 서서 기다리고 문설주 앞에 서서 기다리며 우리로 하여금 문이 열리는 순간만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었던 지혜의 모습을 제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들어와야 한다는 걸 알고 있지만 우리의 바쁨과 또 우리의 상황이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그 시간들을 무시할 때가 참 많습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가 이제 아무리 우리 삶 안에 바쁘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구하기만 한다면 그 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중 형제 축복합니다. 그의 가정과 직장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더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해주셔서 이 땅에서 화중 형제님이 존귀한 자로 더 대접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